크림치즈에 빠진 닭가슴살 요리 사치닭으로 어남쌤 류수영이 우승을 하셨네요. 맛난 사치닭 요리 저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요맘.
찌듯이 굽지 않고 노릇하게 구울 수 있도록 닭가슴살은 물기 키친타올로 꼭 제거해주세요. 향긋한 사과는 반으로 잘라 반개 0.5cm 두께로 슬라이스 해줍니다. 양파 반개 채 썰기 해주고 마늘 2알은 다져주세요. 냄비에 물 붓고 끓는 물에 링귀니면 1인분 양 넣어주고 잘 익혀주세요. 6분에서 7분 정도 불지 않게 약간 덜 익도록 삶아낸 후 꺼내줍니다. 팬에 기름 한 바퀴 두르고 버터 20g 넣고 버터가 살짝 갈색이 되면 닭가슴살 2덩이 넣어주고 한 면에 소금 한 꼬집씩 뿌려 간해주고 양파 넣고 소금 조금 넣어 간해줍니다. 닭가슴살 한 면이 노릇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번에 뒤집어주세요. 노릇하게 아주 잘 구워졌어요. 슬라이스한 사과까지 넣고 잘 익혀주세요. 기름에 로즈마리 넣어서 고기에 향긋한 향까지 입혀줍니다. 저는 건 로즈마리를 사용했어요. 고소한 생크림 100ml와 물 100ml 넣고 소금 한 꼬집 넣어 간하고 뚜껑을 닫고 3분에서 4분간 약불에서 졸여주세요. 익힌 파스타면 넣어서 크림소스 입혀주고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 한 스푼 넣어서 마무리합니다. 젓가락으로 뱅글뱅글 돌린 파스타면 접시에 담고 사과, 양파, 큼지막한 닭가슴살까지 살포시 올려주고 크림소스도 싹 뿌려주세요. 후추 착착, 슈레드 치즈 솔솔 뿌려주면 사치닭 파스타 완성이에요. 늘 퍽퍽하다고 생각했던 닭가슴살 이렇게 구워 크림소스와 함께 먹으니 정말 보드랍고 맛있어요. 향긋하고 살캉한 식감의 사과랑도 생각보다 정말 잘 어울렸어요. 부드러운 크림소스 가득 배인 파스타면은 정말 고소하고 담백하고 쫄깃하고 맛있어요. 가성비도 좋고 영양도 가득하고 맛도 좋은 사치닭 파스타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